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내일 있을 어, 미국 야구 어, 승패를 예상하겠습니다. 자, 참고도 잘 하셔가지고 음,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양키스 대 자, 샌프란시스코 경기입니다. 최근에 대한 어, 승률을 보면 양키스, 양키스가 좀 더 괜찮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요. 음, 득점력 부분에서도 양키스가 오히려 아직까지 더 괜찮다는 결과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양키스 사이드로 보고요. 온오버 같은 경우는 오버 사이드로 조심스럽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템파베이 대 디트로이트 경기입니다. 어, 최근에 경기 홈 원정 다 템파베이, 득점력까지 다 템파베이가 우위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조심스럽게 템파베이 승으로 보고요. 어, 좀 가볼만한 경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온오버는 조금 난감해서 패스하도록 하고요. 음, 예, 온오버는 좀 난감해서 근소하게 오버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은 솔직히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참고하실 분 참고하시고요. 자, 보스턴 대 아, 볼티모어 경기입니다. 보스턴이 이제 볼티모어한테 막강에 지금 끌려가는 분위기를 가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았죠. 자, 이 경기 내일은 어, 월요일인 만큼 볼티모어가 어, 프랜승을 가져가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거의 차이가 없어요. 승률은 볼티모어 쪽으로 좀 몰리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이 경기는 어, 볼티모어 사이드로 보고요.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 사이드로 내일은 보겠습니다. 자, 워싱턴 대 애틀란타 경기입니다. 아, 자, 최근에 경기력 모든 경기를 다 봤을 때 애틀란타, 애틀란타로 몰리고 있는 분위기로 보입니다. 자, 이 경기는 어, 내일 음, 애틀란타 쪽으로 가볼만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개인적인 예, 제 의견입니다. 이 경기는 애틀란타 승 마인승까지도 한번 가볼만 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온오버는 어, 저는 오버로 보고 가겠습니다. 신시내티 대 피츠버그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저 신시내티가 피츠버그보다 오히려 타선이나 승률 부분 모든 부분에서 더 괜찮다 이런 데이터 결과값이 나왔기 때문에 이 경기는 신시내티 사이드로 보도록 하고요. 온오버는 좀 이 두 팀은 타선의 힘이 그다지 좋지가 않다는 게 저 개인적인 생각이라 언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애미 대 뉴욕 메츠 경기입니다. 자, 최근에 대한 경기력을 보고 했을 때는 뉴욕 메츠가 근소하게 조금 앞서는 게, 어, 결과치가 나왔고요. 어, 이 경기는 저는 그냥 조심스럽게 뉴욕 메츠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메츠 사이드. 음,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어, 두 팀 언더, 내일 언더를 좀 예상해 봅니다. 자, 휴스턴 대 시카고 화이트 경기입니다. 이 경기를 보시면은, 어, 시카고 화이트가 지금 올해 좀 출발이 굉장히 안 좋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 이 경기는 휴스턴 사이드로 보도록 하고요. 휴스턴, 휴스턴 사이드로 보도록 하고, 언오버 같은 경우는 오버, 오버 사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득점, 두 팀 득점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빠따가 좀 살아, 살아나지 않을까 생각. 자, 캔자스 시티 대 미네소타 경기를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내일 좀 알 수 없는 경기의 결과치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어, 지금 내일 예상이고요. 이 경기는, 어, 최근에 대한 경기력을 보면은 미네소타, 근데 홈 원정이 본 경기력을 보면은 캔자스 시티로 바뀌어 버립니다. 어, 그래도 상대 전적에서는 미네소타가 좀 아직까지 앞서고 있다는 점. 그래서 이 경기는 미네소타 프렌, 미네소타가 어떤 방향으로 올지 모르겠는데 미네소타 사이드로 조심스럽게 보고요. 온오버는 두 팀 오버 사이드로 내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인트루이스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 자, 세인트루이스 토론토한테 지금 좋은 모습으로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나쁘진 않는 것 같아. 어, 근데 이제, 음, 두 팀의 빠따 힘이, 예, 어, 작년과는 좀 다르다는 느낌이 들어서, 어, 이 경기는 일단은 세인트루이스 승으로 봤었는데, 어, 조심하셔야 될 거는 토론토, 토론토가 내일을 사고 칠지도 모릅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 좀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음, 어, 예, 토론토가 내일 사고를 칠지 모른다고 나오니까, 어, 토론토 프랜사이드로도 한번 살짝 볼게요. 그냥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 시카고 컵스 대 밀워키 경기입니다. 시카고 컵스, 시카고 컵스가 지금 오히려 좀 나은 결과값이 나왔는데 좀 아이러니하고요. 개인적으로 밀워키가 처음에 졌었잖아, 그죠? 자, 이 경기는 저는, 어, 통계치로 보고 득점력이나 이런 거 다 봤을 때는, 어, 그래도 시카고 컵스 사이드로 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이 경기는, 어, 어, 시카고 컵스 사이드로 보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는 오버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클랜드 대 에인절스 경기입니다. 오클랜드 에인절스, 어, 전체적으로 다 보면 이런 보이시죠? 에인절스가 근소하게 앞서고는 있습니다. 거의 치면은 뭐 에인절스 승은 가능하지만은 어, 웬만해서는 마연승은 건들지 마라 하는 게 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언오버는 언더 예상해 봅니다. 언더. 타점 타선 부분에서 어, 아이고, 마이너, 마이너승도 가능해 볼 것 같은데요. 예, 마이너승 한번 욕심 부려봐도 될 것 같아. 어, 다저스 대 애리조나 경기입니다. 최근의 경기를 보면 오십 대 사십칠이라는, 어, 근소한 차가 나와버렸어요. 이거, 어, 이 승 일 패라서 그런 것 같고, 타선의 힘을 봤을 때는 내일은 언더가 한번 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요. 다저스 승 사이드에 언더 한번 예상합니다. 자, 샌디에이고 대 콜로라도 경기입니다. 이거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는. 음. 어, 샌디에이고 정배를 받았어야 되는데 오히려 콜로라도 사이드로 나와버렸습니다. 이거 콜로라도가 내일, 어, 역배로 나오나? 콜로라도 역배가 나오면 프렌승을 한번 가보시고, 추천 경기는 아닙니다. 여러분 추천, 추천 경기는 아, 이 경기 안, 안 할게요. 자, 시애틀 대 클리블랜드 경기입니다. 이 경기 보시면 시애틀, 시애틀 사이드로 오십이 그리고 오십이. 별 차이는 없어요. 두 팀이 개인적으로 봤을 때 합계를 냈을 때는, 어, 클리블랜드가, 어, 역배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어, 조심스럽게 클리블랜드 프렌 사이드로 보고요. 오너바 같은 경우에는 언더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텍사스 대 필라델피아 경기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경기 데이터 다 봤을 때는 텍사스가 강승, 강승으로 이긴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여러분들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고요. 음, 예. 마엔승도 욕심을 부리고는 싶지만 내일 언더 향이 있어서, 어, 투수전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실수한 차이로 경기가, 어, 끝날 것 같습니다. 자, 내일 또, 어, 지금 목소리도 안 좋고 한데, 어, 참고하셔가지고, 어, 내일도 건승하시고요. 내일은 피해 월요일입니다. 굳이 무리하지 마시고 경기의 흐름을 당분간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